Yummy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권회훈입니다. 오늘 먹어볼 This is Food는요, 교촌에서 신메뉴가 나왔다 해가지고 빵집에서 팔 것 같은 꽈배기, 그리고 치킨가스라고 해서 치킨가스 스파게티는 사이드로 따로 팔지 않기 때문에 돈가스하고 또 스파게티 또 조합이 좋잖아요. 그냥 스파게티 한번 맛있게 끓여봤는데요. 돈가스의 기본은 안에 겉바속촉이거든요. 안쪽에 촉촉하고 밖에 막 거의 바삭바삭하게 이빨 이갈이 대신 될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소스는 요 무슨 밀크 소스, 그리고 블러드 소스, 그리고 브라운 소스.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볼까요? Let's get it. Wow, 일단 밀크 소스에 야미요. 집에서 빵이 나온다는 거 누가 생각해 봤겠습니까? 이거 한 입 씻자마자 거의 진짜 쫀득, 진짜 제일 쫀득했어요. 쫄깃한 거하고 쫀득한 거하고 같이 먹으면 어떨지. 그냥 스파게티 맛. 이번에는 돈가스. 야미요. 겉바속촉. 이거 먹으면서 생각한 게 치킨집은 치킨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스파게티는 역시 농심 스파게티.
이거 먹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진짜로. 이 가격에 이 양이 충당한지. 이 꽈배기는 말이죠. 요 위에 뭐 누런 거 있잖아요. 누런 소스. 이런 거보다는 그냥 케첩 뿌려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. 이 꽈배기 맛은 땅콩인지 뭐 캐러멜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미들 라인의 그런 맛이었습니다. 이 돈가스는요, 닭가슴살에 튀김옷을 데코레이션 해놓은 느낌이었습니다. 교촌 허니콤보 짱. 근데 이 꽈배기 있잖아요. 이 꽈배기가 진짜 쫄깃쫄깃한 게, 인정. 이거는 인정. 이 누런 소스, 이거 누런 거, 이거 가루, 이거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이 닭가슴살 안에 있는 거, 이거는 닭가슴살 한 이 수백 개를 응축 압축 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
아우, 노란 소스 찍고, 블러드 소스 찍고, 브라운 소스 찍고, 라바게리. 저 같은 이 다이어터들한테는 이런 퍽퍽한 치킨 고기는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 이유는요, 이게 엉치살, 그 부드러운 살이었으면 진짜 막 씹으면서 삼킬 수 있는데, 이거는 너무 텁텁하네.
해볼게요.
참고로 이 튀김 끝부분 있잖아요. 여기는 살짝 탄 맛이 있었어요.
코크플레이 런나이 맛이 애매하네요.